안녕하세요. 양평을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양평인 공인중개사 양평인 부동산 티비입니다. 연일 푹푹 찌는 날씨입니다. 어떻게 건강하게 잘 지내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제가 오늘도 국민 여러분께 아, 아주 저렴한, 정말 가슴이 탁 트이는 아주 시원한 조망을 가진 산 좋고 물 좋은 곳, 바로 양평군 옥천면 신복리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신복리에 아주 저렴한 토지가 있어서 제가 또 한달음에 이곳까지 달려왔는데요. 어, 지금 좀 보이시는 이 전면에 도로가 있죠. 예, 육 미터 도로입니다. 육 미터 폭 도로에 바로 접하고 있는 현재 보시는 바로 이 토지예요. 이 토지인데요. 아, 이 토지는요, 모두 이제 두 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약 백사십팔 평의 예, 지목 임야고요. 그리고 바로 나란히 백칠 평의 지목 전, 임야와 전 두 가지 예, 지목을 가지고 있는 예, 합쳐서 이백오십육 평방미터, 아닙니다. <laughs> 이백오십육 평이죠. 이백오십육 평의 아, 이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현장에 있는데요. 아, 제가 처음에 저렴하다는 말씀을 한번 드렸어요. 이 옥천면 쪽에 이제 신복리, 용천리 모두 다 토지 지가가 아주 높게 형성되어 있는 곳인데요. 아, 이거 토지 같은 경우는요, 지금 아, 평당 계산하면은 한 오십오만 원 정도 나와요. 전체 매매 가격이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. 이백오십육 평에 예, 일억 사천만 원이면 평당 한 오십오만 원이 살 조금 안 되는 가격인데요. 가격이 지금 너무 좋아서 이쪽 같은 경우는 보통 이미 백만 원대가 다 넘어가고요. 어, 토목이 되어 있는 토지 같은 경우는 백만 원대 초 중반대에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런 지역인데요. 예, 이런 지역에서 평당 오십오만 원이라는 어, 믿어지지 않는 가격의 <laughs> 토지가 나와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. 물론 일정 남쪽하고요, 동쪽 부분에 아, 토목은 좀 진행하셔야 되는데요. 아, 지금 보시게 되면 전면 쪽에 요게 이제 전나무예요. 전나무 있는 거의 한 이 정도 선으로 보입니다. 물론 측량을 해봐야 아시겠지만은요, 요 선에서, 어, 남쪽으로 토지 이백오십육 평 두 개의 지목을 합친 면적이고요. 아, 도로 지분이 없는 알땅 면적입니다. 그래서 이백오십육 평을 오로지 쓰실 수가 있고요. 그쪽 위, 저 말씀드렸던 그 임야, 임야 부분은 보존관리고요. 이 바로 아래쪽은 지목 전으로 돼 있어요. 이 전자리는 계획관리 지역이에요. 그래서 건폐율과 용적률이 틀리는데요. 임야 부분이 오십 퍼센트가 좀 넘습니다. 해서 아, 허용하는 그 선 내에서 건폐율하고 용적률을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충분하게 예, 단층으로 지으셔도 전체 보존관리 이십 퍼센트라고 해도요, 어, 일 층을 오십 평 이상 지을 수 있는 예, 효율성이 좋은 넓은 면적의 땅입니다.
아, 제가 남쪽에 뭐 토목 말씀을 좀 드렸어요. 근데 지금 보시면, 예, 진입하시는 이 도로 들어오시다가 바로 오른쪽인데요. 이 부분에서부터 보시게 되면 이쪽까지는 토목이 이제 끝났습니다. 이제 더 길게, 네, 토지 끝까지는 토목을 하셔가지고요. 예, 그리고 동쪽 부분하고 남쪽하고 이 동쪽 끝부분하고는 기역자 형태로 해서요. 토목은 진행을 더 하셔야 되겠습니다. 뒤쪽 편에 그 전나무 있던 자리, 예, 그쪽에 있는 일부 흙을 좀 내리고 전체적으로 평탄 작업을 하게 되면은요, 아, 토목은 뭐 이렇게 남쪽하고 동쪽을, 예, 하셔도요, 어, 어느 정도 감안하셔서 하셔도 토지 가격이 아주 좀 저렴하게 나올 것 같고요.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칙하고요. 어, 이렇게 돼지 감자 여러 가지 좀 풀들이, 예, 많이들 지금 자생하고, 어, 우거져 가지고 안에까지는 모시고 좀 들어가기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이 도로변에서 제가 말씀드리면서, 예, 이렇게 토지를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쪽은요, 그 옥천 면 소재지까지 육 킬로미터대예요. 차량으로 한 십 분 거리면은, 예, 충분하게 옥천면 소재지까지 가실 수가 있고요. 인근에 그 아신전철역, 또 중부내륙고속도로, 그 양평 아이씨, 뭐 추후, 어, 나중에 이제 외곽순환이나 송파 양평간 그 고속도로하고도 거기서 한 이, 삼 킬로미터 이내에 다 연계해서 쓰실 수가 있는, 한 여기서는 한 십오 분 정도 거리면 충분하게, 에, 다 쓰실 수가 있는 그런 입지가 참 좋은 곳이고요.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요, 아, 주변 산세가 이렇게 겹으로, 겹산으로 보이면서, 예, 정남향으로 이렇게 탁 트인 면, 어, 탁 트인 여러 시야를 확보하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서울 잠실에서는 한 사십오 킬로미터 거리니까는요, 한 시간 한 초반선이면 뭐 충분하게 이곳까지 오실 수가 있고요. 이 도로를 따라서 올라가시면 정면에 보이시는 맨 마지막에 주택이 한 동이 소재하고 있는, 아, 추후에 그 외지인, 아, 전원 마을이, 아, 될 수 있는 바로 그런 입지가 되고요. 올라오시면서 좌측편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토목이 쭉 되어 있는 일단의 토지들도 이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함께 만나실 수가 있고요. 지금 오늘 말씀드린 토지는 올라오시면서 오른쪽 토지예요. 산과 물이 좋은 곳, 이름 그대로 바로 이 옥천, 옥천면 신복리에 있는 토지, 자연환경이 아주 우수한 곳입니다. 조망권도 참 시원하고요. 아, 향도 정남향이에요. 정남향의 토지고요. 말씀드렸던 대로 그 외지인 위주의 뭐 주말 농장이나, 예, 전원주택, 뭐 별장 이렇게, 예, 쓰여질 주거지역이고요. 큰 길에서는 여기까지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진입하십니다. 예, 그래서 다소 들어오는 거, 거리감은 좀 있지만은요, 이렇게 오시게 되면은, 아, 주변 환경이 참 좋고요. 조용하고 그것도 아늑하면서도, 예, 주변 간섭 크게 받지 않으실 수 있는 나만의 공간으로 얼마든지 꾸미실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가격은 아주 파격적인 평당 오십오만 원 선 일억 사천만 원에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립니다. 일정 부분 토목을 좀 감안하셔도요, 예, 상당히 좀 매력적인 가격이 아닐까 싶습니다. 아, 제가 지금 앞쪽에 이 바위가 하나, 조그만 바위가 있는데요. 올라가서 예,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, 예, 좀 차량이 한다 주차, 차량이 한 대 주차되어 있는데요. 올라오시는 진입도로고요. 바로 이 앞, 앞에 보시면 예, 이렇게 살짝 예, 구부러지는 자리부터가 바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이고요. 이 남쪽 부분이 네, 말씀드렸던 요 남쪽 부분, 바로 이 부분이에요. 이 남쪽 부분에 토목을 하시고요. 그리고 남쪽 부분과 만나는 저 기역자 부분, 예, 동쪽 부분이죠. 그쪽 부분도 예, 일정 부분 토목을 하시게 되면은 예, 아주 멋진 택지나 주말 농장으로 변모할 것 같습니다. 아, 네, 저 하늘을 보니까 아, 이쪽에는 좀 패러글라이딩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. 잠깐만요. 조금 확대를 했습니다만 어떻게 보이시나 모르겠어요. 예, 패러글라이딩 하시고 계시는 또 모습도 예, 평화롭고 한가로운 모습도 보입니다. 예, 옥천면 신복리에 위치하고 있는 평당 오십오만 원의 아주 저렴한 네, 택지가 될 수 있는 예, 그런 조망권이 시원한 토지를 오늘 한번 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더운 여름입니다. 건강하게 하시는 사업 잘 되시고 잘 지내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. 양평인 공인중개사 양평인 부동산 티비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이곳은 양평입니다.